갑자기 찾아온 하락, 당황스러우시다고요? 오늘 영상에서 그 걱정 말끔히 없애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저께 에프오엠씨 회의로 인해 조정세를 겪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바라볼지와 앞으로 나오게 될 시장의 모습을 예측해보고 next altcoin sector에 대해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어제 새벽 에프오엠씨 회의와 금리 발표 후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였고 지난밤 사이 추가 하락이 진행돼 현재 구십칠 케이 근처대에 자리 잡았습니다. 금리는 예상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되었지만 그 후 있었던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 발언들로 인해 자산시장, 특히 기술주 위주의 시장이 조정을 받게 된 것인데요. 보시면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이 각각 삼 점 오 퍼센트와 삼 퍼센트 정도 빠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간 고점 갱신을 해주며 상승해주던 미국 증시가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빠진 것을 보면 시장은 이번 에프오엠씨 연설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받아들였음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달러 인덱스 또한 위험자산이 하락하자 상승해주었고 원화 가치는 급락하여 어느덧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까지 상승해주었습니다. 문제가 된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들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첫 번째, 연준은 법제적인 한계 때문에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없다. 두 번째, 이십오 년 금리 인하는 사 회에서 이 회로 줄이고 금리 전망치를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로 상향 조정한다. 세 번째, 이십육 년 금리 인하 전망치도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상향 조정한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연준은 이전 에프오엠씨 회의까지만 해도 미국의 성장률과 기반경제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려왔었고 그로 인해 이십오 년 금리 인하 횟수와 인하율 또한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그간 연준은 누가 뭐래도 미국 경제는 탄탄하다고 말해왔었고 이로 인해 시장의 soft landing, no landing을 기대하게 만들어 온 것인데요. 하지만 이번 연설로 인해 연준은 갑자기 금리 인하에 대해 상당히 매파적인 스탠스에 있다는 것을 밝혔고 이는 자산시장에 혼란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 혼란이 어느 정도 급이냐? 전문가들은 지난 이 년간 있었던 에프오엠씨 회의 중 가장 부정적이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표를 보시면 지난 이 년간 있었던 Fed Day, 즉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던 날 중 가장 큰 폭의 하락이 발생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여파로 기존에도 그래왔었지만 에프오엠씨의 안 좋은 영향은 기관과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됨에 따라 매크로 경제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에 즉각 반영되었고 하루 만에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렇다면 연준이 왜 이렇게 갑자기 노선을 바꾸었는지도 알아야겠죠? 그 이유는 한마디로 트럼프 대통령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경제는 여전히 좋지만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 경제정책 기조가 대대적으로 바뀜을 예상하고 이에 대한 반영을 한 것인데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 이민 정책 등 주로 내세우고 있는 정책들은 결과만 놓고 따져보았을 때 경제 성장률은 높아지지만 물가 또한 높아지는 정책들입니다. 따라서 연준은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 높아질 물가에 대한 걱정과 대비를 미리 한 것이라 판단됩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앞으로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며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지 예상이 되시죠? 향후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view는 결국 바뀌지 않습니다.
저는 여전히 현재 이번 불장이 아직 초입 단계이며 끝나는 시점은 일러도 내년 일 분기라고 생각합니다. view가 바뀌지 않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 그 키를 트럼프가 쥐고 있기 때문이며, 트럼프가 암호화폐에 대해 어떤 입장을 고수하는지와 그가 공약으로 내건 비트코인의 국가 전략 자산화의 진행 상황은 최근까지 텔레그램을 통해 뉴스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친암호화폐적인 트럼프에 의해 다시 상승세에 돌입할 것이라는 제 관점에 동의하신다면 현재 장세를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계획도 세워볼 수 있겠죠. 여러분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 현재 조정 장세가 진행되고 있고 이제 막 시작되었으니 조정이 수그러질 때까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일부 또는 전량 매도한 후 관망하고 장세가 다시 좋아질 때 매수에 들어간다. 두 번째로 현재 장세를 생으로 맞으며 버틴다. 포트폴리오를 수정하지 않는다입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장단점이 있겠죠. 첫 번째는 조정에서 발생하는 손실을 일부 막을 수 있다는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장점이 있고요. 반대로 단점으로는 장세가 다시 좋아질 때 발생하는데 이번 반등이 진짜 반등, 찐반인지 아니면 하락 되돌림, 즉 dead cat bounce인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Dead cat bounce에 매수하였을 경우 최악은 본인이 매도한 자리보다 비싼 가격에 매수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이 경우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다 손해를 보게 되죠. 찐반인 경우가 가장 이상적이겠죠. 하락분은 피하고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 장세를 생으로 맞으며 버티는 것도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의 경우 앞서 dead cat bounce에서 매수했을 경우처럼 사고 팔고 하면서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것보단 손해를 덜 본다는 것이 있겠고요. 또한 반등세가 왔을 때 반등분을 백 퍼센트 그대로 먹을 수 있다는 것이겠죠. 단점은 만약 예상 범위 이하로 하락이 발생한다면 강제로 물리게 되어 손실이 누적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 더는 버틸 수 없겠다 싶은 하락이 나올 때 많은 투자자들이 패닉 셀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 존버에서 다시 반등해주면 다행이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계속 하락이 발생한다면 사람을 서서히 말려 죽이는 꼴이 되어 굉장히 고통스럽고 손실 또한 크게 됩니다. 따라서 두 번째 경우에는 장세가 곧 회복될 것이라는 확신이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장세는 어떨까요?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어디까지 일어, 어디까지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지금 조정세는 패닉 셀이 나올 정도거나 하락장 시작을 알리는 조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근거는 잠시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할, 아니 제가 보기에 극소수의 트레이딩 고수분들을 제외하고 가장 신경을 덜 쓰면서도 현재의 조정에 대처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입니다. 생으로 버티는 거예요. 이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모두 포함되는 이야기고요. 제가 이러한 결론을 내린 이유는 지난 수년간 시장 참여를 하며 매매한 경험을 봐도 그렇고 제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시청자분들께서는 전업이 아닌 직장을 병행하며 투자를 하신다는 점에서도 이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심적으로도 가장 편안할 것이고요. 쉽게 말해서 최고점 꼭대기에서 매수를 한 경우만 아니면 놔두면 손실은 모두 회복될 것이고 수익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놔두면 오른다인 것이죠. 물론 이 모든 가정은 현재의 조정이 상승 장세 안에서의 조정이라는 가정이 성립되었을 때만 적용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무슨 근거로 현재 장세가 놔두면 오르는 상승 진행 중인 장세인지 알 수 있을까요? 바로 on-chain 데이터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지금부터 하락장 시작이거나 조정장이 오래 갈 것이라는 생각은 절대 할 수 없을 겁니다.
먼저 현재 장세의 투기적 상황 과열 정도를 나타내는 선물 시장의 거래량을 보시면 극한의 과열 구간인 육백억 달러 부근에서 현재 사백억 초중반까지 내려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현물 시장 월평균 거래량은 변동성이 거의 없거나 올라가는 추이이기 때문에 투기성 자금이 아닌 건전한 현물 매수세로 견인하는 상황이라 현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완벽한 상승 모멘텀에 탑승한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고래들은 지난 사십팔 시간 동안 비트가 내려가는 동시에 칠만 개에 달하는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는데요. 신규 투자자들이 겁에 질려 물량을 매도할 때 고래들은 그 물량을 온전히 받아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단 이 사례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큰 추세를 먹고자 한다면 현재의 변동성에 위축되면 안 됩니다. 이어서 이더리움의 거래소 순유입과 순유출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보시면 이더리움 고래들 또한 비트코인을 상대로 상당히 강한 매수세가 진행되고 있으며 특히 위아래의 그래프의 폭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보시면 현물 거래소의 이더리움 총량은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현재 고래들은 이더리움을 거래소 내에 소유하여 매도하길 원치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더 높은 목표가를 보겠다는 것이죠. 반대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순유입은 트럼프 트레이드 이후로 급격하게 증가하며 이더리움을 수용하는 금융기관들도 꾸준하게 늘고 있다는 것을 캐치하셔야 합니다. 이더리움을 보유하고자 하는 기관과 세력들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데 공급되는 이더리움은 점점 감소하는 상황, 자연스럽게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를 구입하기 위한 필수 재료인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또한 꾸준히 증가하면서 올해만 테더 시가총액은 오백억 달러 이상 급증, 현재는 천사백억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한화로 약 이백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즉 on-chain 데이터상 시장을 견인시킬 수 있는 재료들은 꾸준히 하나둘 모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발 더 들어가서 다음 알트코인 장세는 어떤 섹터 위주로 진행될까요? 그 힌트를 최근 거래소 상장 코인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최근 업비트와 빗썸은 모카버스, 로닌, 스크롤 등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연일 꾸준히 상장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도 밈코인이지만 최근 gaming, 엔에프티 섹터들도 유독 상장시키고 있는데요. 최근 중앙화 거래소 기준으로 현재 상승률 그리고 가격 방어를 잘해주고 있는 코인들을 체크해보니 대부분 가격 방어가 준수하고 힘이 좋은 코인들은 게이밍과 엔에프티 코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은 섹터별로 순환하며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현재 흐름이라면 매우 높은 확률로 엔에프티, gaming 섹터가 단기적으로 접근했을 때 꽤나 준수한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전달드렸듯 최근 십일월 대표적인 엔에프티 거래소인 오픈시와 블러의 엔에프티 거래량만 보아도 전월 대비 약 열 배 이상 거래량이 증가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엔에프티 시장 거래자들이 지난 강세장과 비교했을 때 꽤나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는 것과 동일합니다. 최근 상장한 매직에덴만 보더라도 엔에프티가 여전히 시장의 한 섹터로 견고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시장의 변화에 맞춰 트렌디하고 핫한 코인들을 주로 상장하는 빗썸과 최대한 안정성을 검증받은 프로젝트의 코인 위주로 상장하는 업비트가 동시 상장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입니다.
매직에덴은 그만큼 트렌드성과 안정성 모두 인정받은 코인이라고 볼 수 있으며 일 등 엔에프티 거래소인 만큼 팔로워 수 또한 칠십사만 명으로 상당히 많은 유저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직에덴은 업계 일 등 브이씨들이 밀어주고 있는 프로젝트인데 특히 패러다임이 두 번 나눠서 투자한 코인이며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 거래소답게 솔라나 벤처스, 게임 및 엔에프티가 주력 모델인 애니모카와 미국 일 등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funding round에서 백오십구 밀리언 정도를 투자받았는데 이는 매직에덴의 시총이 이백위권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상당히 많이 받은 편입니다. 브이씨들이 쟁쟁하게 투자한 프로젝트답게 매직에덴은 지난 이십일 년도부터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 marketplace로 출발했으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쪽 다양한 블록체인으로 확장되어 현재는 multi-chain 엔에프티 marketplace로 도약했습니다. 현재는 기존 일 세대 엔에프티 마켓 거래소들을 모두 추월했는데요. 최근 유행하는 이 퍼치 펭귄이라는 것도 지금 보시는 건 삼십오 점 팔 이더, 즉 이억 원이나 하는 것을 보면 엔에프티 시장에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매직 에덴 내 바나, 여기 나와 있는 고양이들도 평균적으로 minting가 영 점 영삼 이더 미만으로 형성되어 있었지만 현재 낮은 것들은 최소 이것의 열 배인 영 점 이이 이더, 높은 것들은 일 이더 이상입니다. 사람들이 코인 거래를 하지 않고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것을 이해하는 게 웬만한 알트코인 상승률보다 빠르고 견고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시즌은 가면 갈수록 시장 사이클이 급변하는 것 같습니다. 짧으면 주 단위, 길면 월 단위로 사이클이 바뀌고 있는데 저 역시 이러한 트렌드를 놓치지 않으려고 매 시간 시장을 리서치하고 이를 저희 구독자분께 공유드리고자 저희 유튜브와 텔레그램에 관련 내용 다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어 조금이라도 도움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요즘 구독자 수가 정체기에 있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로 오늘 소개드릴 알트코인도 텔레그램을 통해 공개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플 까셔서 방문하신 후 무료로 알트코인 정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